안녕하십니까, 헨리경입니다. 지난 이십사 년을 이어온 저희 미주 가톨릭 방송에서 미국 내 코로나 사태로 미주 지역 카톨릭 신자들을 위한 영상 미사 서비스와 함께 미주 가톨릭 뉴스를 제작해 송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주일 미사 영상 서비스는 몇 주 전부터 서서히 재개된 대면 미사 참례로 인해 약 이 주 전부터 잠정 중단됐는데요. 하지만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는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미주 가톨릭 영상 방송 서비스의 지속적인 제작과 송출을 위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카톨릭 신자분들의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후원은 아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천이십 년 연중 제십오 주일 주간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미국, 미 전국 오십여 개 주 가운데 서른여섯 개 주에 걸쳐 코로나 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금 늘어나면서 재확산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삼월 미국 내 코로나 사태 당시 진앙지로 꼽혔던 뉴욕이나 뉴저지 등은 이제 안정세로 접어들면서 성당들 역시 대면 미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텍사스, 애리조나, 캘리포니아주 등 남부와 서부 지역주들은 이번에 코로나 십구 재확산 우려에 다시금 서서히 봉쇄 조치가 이뤄지고 있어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오늘 첫 소식, 미 동부 지역 한인 성당들의 대면 미사 재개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먼저 뉴욕 퀸즈 성당입니다. 성 바오로 정하상 천주교회가 지난 주일 뉴욕 퀸즈 플러싱에 위치한 성전에서 주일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이번 미사 재개는 지난 삼월 십오일 이후 사 개월 만에 재개됐지만 코로나 사태 이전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입니다.
성당 내 성전 입구에는 체온계와 손소독제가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또 지정된 좌석 표시, 입구와 출구 표시 등이 걸렸습니다. 김문수 주임 신부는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내게로 오너라 라는 말씀을 위로 삼아 나 자신과 이웃을 함께 보살펴 나가자며 특히 기도를 위해 위로와 힘을 얻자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대면 미사에는 신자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십여 명이 앉을 수 있는 한 열당 서너 명씩만이 자리를 지키는 등 코로나 나인틴 안전수칙을 지키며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버지니아주 페어팩스 소재 성정하상 바오로 한인성당 역시 이번 주부터 평일 미사 봉헌을 재개했습니다. 이곳 역시 지난 삼월 중단 이후 약 네 달 만에 대면 평일 미사였습니다.
버지니아주 페어팩스 소재 성정바오로 한인성당도 이번 주부터 평일 미사 봉헌을 재개했습니다. 이곳도 지난 삼월 중단 이후 약 네 달 만에 대면 평일 미사였습니다. 평일 미사는 화요일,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로 이어졌습니다. 평일 대면 미사 참여자들은 지난주일 시작된 대면 미사와 마찬가지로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만일 코로나에 감염될 시 접촉자 추적을 위한 참여자 명단 작성과 발열 체크, 손소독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평일 미사 역시 신청을 받아 무작위 추첨을 통해 성당 미사에 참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백인현 주임 신부는 모든 사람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감염 예방과 확산에 대한 수칙을 철저히 준수되는 가운데 미사가 진행되어야 한다며 다시 한번 신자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엘에이 대교구입니다. 로스앤젤레스 대교구가 캘리포니아주 공공보건국의 지침에 따라 올가을 엘에이 지역 가톨릭 학교들이 캠퍼스 내 대면 수업을 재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엘에이 카운티 정부 역시 엘에이 코로나 나인틴 확진자 수 폭증에 따라 또다시 셧다운 조치를 내릴 가능성이 높아 올가을 학교 등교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엘에이 대교구 내 이백육십오 개 학교는 지난 삼월 코로나 나인틴 팬데믹 사태로 인해 주정부의 명령하에 원격 수업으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 가톨릭 대교구 학교 책임자 폴 에스칼라는 성명을 통해 대교구의 목표는 코로나 나인틴 확산을 막는 것과 학생들에게 가톨릭 학교 대면 수업 재개를 통해 제공되는 교육과 정신건강 혜택을 제공하는 것 사이에 균형을 이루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벤투라, 산타바바라 카운티의 각 학교들은 각각의 캠퍼스, 학생, 교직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및 안면 가리개 착용, 손 씻기, 교육을 위한 실외 공간 사용, 비접촉식 온도 측정 등의 프로토콜을 맞춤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에이 대교구는 미국 내 최대 규모의 가톨릭 학교 시스템으로 약 칠만 사천 명의 학생들이 그 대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엘에이 카운티뿐만 아니라 캘리포니아주 전역에 걸쳐 코로나 나인틴 확진자 수가 연일 최다 기록을 경신하고 있고 또 사망자까지 급증하면서 다시금 자택 격리령이 내려질 가능성도 높아 가톨릭 교구 산하 학교들의 등교 역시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미국 내 가톨릭 자선단체 씨이오가 이 가톨릭 내 인종차별에 관해 언급한 영상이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아, 동부 워싱턴 지역 가톨릭 자선단체 롭 맥켄 씨이오는 지난 유월 십구일 유튜브 채널에 자신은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밝히며 자신은 미국에 살고 있는 백인으로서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닐 수 없다라고 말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맥캔은 가톨릭 신앙 전통이 중동에서 태어난 아기를 백인으로 묘사한다며 가톨릭 교회 자체가 인종차별주의적이라 덧붙입니다. 또한 미 가톨릭 교회는 노예를 소유한 사람들에 대해 침묵하며 인종차별의 제도화에 동참한 길고 끔찍한 역사가 있고 가톨릭 자선단체 이사회와 직원들은 주로 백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반면 유색인종을 위해 봉사하는 인종차별 제도화의 일부라 비판합니다. 해당 영상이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자 맥캔은 칠월 오일 백인 특권을 가진 개인으로서 반인종차별주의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모든 백인들이 인종차별주의자이거나 모든 가톨릭 신자들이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내용의 해명문을 공개했습니다.
네, 미국 내 인종차별 반대 시위가 역사적 유물로 한때 역사를 기록했던 인물들의 동상 철거로까지 이어지면서 가톨릭계와 적지 않은 갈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캘리포니아주에서 스페인 공관 설립을 도왔던 프란시스칸 사제 후니페로 세라의 동상이 지난 토요일 밤 새크라멘토 의사당 공원에서 시위대에 의해 철거됐습니다.
천칠백십삼 년 스페인에서 태어난 세라 신부는 캘리포니아 초기 식민지 개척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세라 신부의 선교 활동을 기리기 위해 천구백육십오 년 국회의사당에 해당 동상이 세워졌고 이천십오 년에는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성인으로 시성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삭제된 페이스북 영상에는 토요일 밤 시위대들이 라이터와 에어로졸 캔 스프레이로 동상의 얼굴을 태우며 환호성을 지르고 이후 머리에 끈을 감아 동상을 끌어내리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 경찰청은 성명을 통해 시위대가 개입하기 전 동상 주변에 견인띠를 둘러 공공기물 파손 예방을 위한 조치를 취했으나 파손되었다 전했습니다. 경찰 측은 동상 철거를 공공기물 파손 및 국가재산 훼손 행위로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새크라멘토 가톨릭 교구의 제이미 소토 주교는 이 같은 반달리즘 행위는 미래를 건설하는 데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인종차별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이러한 약탈로 무너질 수 없다 전했습니다.
네, 미주 지역 가톨릭 신자분들을 위한 미주 가톨릭 방송 영상 서비스에 다시 한번 여러 가톨릭 신자분들의 적극적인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후원은 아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전역 티비 방송을 통해 송출되는 유에스케이 뉴스 제작진의 협조로 제작된 이천이십 년 연중 제십오 주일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 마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영육간의 건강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